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정보이용료라는 항목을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무려 추가 10%를 더 얹어드리는 파격적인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즉시 채워줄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기회입니다. 자, 이제 정보이용료현금화라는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이 키워드에 대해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는 익숙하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휴대폰으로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할 때 쓰는 결제 방식이죠. 정보이용료는 이와 비슷하면서도 명확히 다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유료 앱을 구매하거나 게임 아이템을 사거나 웹툰이나 영화 같은 디지털 콘텐츠를 결제할 때 사용되는 한도가 바로 정보이용료, 다른 말로는 콘텐츠 이용료입니다. 즉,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거의 모든 유료 디지털 콘텐츠가 이 정보이용료 한도 내에서 결제되는 셈이죠. 통신사에서는 고객 등급에 따라 보통 30만 원에서 최대 100만 원까지 이 한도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한도를 다 사용하지 않거나 존재 자체를 모른 채 매달 요금만 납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용하고 남은 한도, 혹은 아직 사용하지 않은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것이 정보이용료현금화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정보이용료현금화를 찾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속도와 간편함 때문입니다. 은행에 가서 복잡한 서류를 제출하고 신용조회를 하고 대출 승인을 기다리는 과정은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신용등급이 낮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경우에는 문턱이 더욱 높아지죠. 대부업체는 이용하기 왠지 껄끄럽고 지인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는 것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이용료현금화는 다릅니다. 본인 명의의 스마트폰만 있다면 복잡한 서류나 신용조회 절차 없이 단 몇 분 만에 원하는 금액을 현금으로 손에 쥘 수 있습니다. 24시간 365일 새벽이든 주말이든 시간의 제약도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조사비, 병원비, 월세나 공과금 납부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혹은 예상치 못한 지출로 급전이 필요할 때 정보이용료현금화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내 스마트폰 안에 숨겨진 ATM 기기에서 필요할 때마다 돈을 인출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리하고 빠른 서비스일수록 우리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처럼 정보이용료현금화의 달콤한 이면에는 분명 우리가 알아야 할 주의사항과 명심해야 할 점들이 존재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한 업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포털 사이트에 정보이용료현금화를 검색하면 수많은 업체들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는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불법 업체나 과도하게 낮은 수수료를 미끼로 사기를 치려는 악질 업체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말도 안 되게 높은 현금 지급률을 제시하며 고객을 유인합니다. 예를 들어 10만 원을 결제하면 9만 5천 원을 바로 입금해주겠다고 하는 식이죠. 하지만 막상 결제를 완료하고 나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아예 연락을 끊고 잠적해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결국 돈은 돈대로 잃고 다음 달 요금 고지서에 찍힌 정보이용료는 고스란히 본인이 감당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안전한 업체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중요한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첫째, 정식 사업자 등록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한 업체는 홈페이지나 상담 과정에서 사업자 등록번호와 통신판매업 신고번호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이를 통해 국세청 홈택스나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서 실제 운영 중인 업체인지 간단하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너무 비현실적으로 높은 지급률을 제시하는 곳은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정보이용료현금화는 업체가 고객의 정보이용료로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대신 구매하고 그 상품을 다시 판매하여 현금화하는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통마진과 수수료가 업체의 수익이 되기 때문에 100%에 가까운 지급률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보통 업계에서 통용되는 정상적인 수수료율은 존재하며 이를 현저히 벗어나는 조건을 제시한다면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 상담원의 전문성과 응대 태도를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식 업체는 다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의 질문에 막힘없이 답변하며 진행 과정과 수수료에 대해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반면 불법 업체는 무조건 가능하다, 바로 입금된다 는 말만 반복하며 구체적인 설명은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정보이용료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본인의 결제 한도와 정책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중인 통신사 SKT, KT, LGU의 고객센터 앱이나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나의 정보이용료 한도가 얼마인지, 현재 사용 금액은 얼마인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혹 통신사의 정책에 따라 정보이용료 결제가 차단되어 있거나 한도가 소액으로 제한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미리 고객센터를 통해 차단을 해제하거나 한도를 상향 조정해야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미납 요금이 있는 경우에는 정보이용료 사용이 제한될 수 있으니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미납 내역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사전 확인 과정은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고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현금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안전하고 신속하게 정보이용료를 현금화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정식 업체를 찾았다면 보통의 진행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첫째, 해당 업체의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전화를 통해 상담을 신청합니다. 이때 본인이 현금화하고 싶은 금액과 사용 중인 통신사를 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상담원은 현재 적용되는 수수료율과 실제 입금받게 될 금액을 투명하게 안내해 줄 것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희와 같은 정식 업체는 바로 이 시점에 여러분이 받게 될 금액의 추가 10%를 더 얹어드리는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남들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시작하는 셈이죠.
둘째, 상담원의 안내에 따라 정보이용료 결제를 진행합니다. 업체마다 방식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보통은 업체에서 보내주는 특정 앱이나 콘텐츠를 다운로드하고 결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혹은 고객의 휴대폰으로 직접 결제 코드를 발송하고 고객이 그 코드를 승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절대 요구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객의 신분증 사진, 유심칩 정보, 그리고 개인적인 금융 정보입니다. 정상적인 업체는 정보이용료현금화 과정에서 절대로 민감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상담 과정에서 신분증을 촬영해서 보내달라거나 계좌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등을 요구한다면 100% 사기 업체이므로 즉시 상담을 중단하고 차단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셋째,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업체 측에서 이를 확인하고 약속된 금액을 고객의 계좌로 즉시 입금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보통 5분에서 10분 이내에 완료됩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급한 불을 끌 수 있는 현금이 내 통장에 들어오는 것이죠. 입금이 완료되면 본인의 계좌에 정확한 금액이 들어왔는지 확인하는 것으로 모든 절차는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절차 덕분에 많은 분들이 정보이용료현금화를 급전 해결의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정보이용료는 결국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되는 빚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획적으로 이용해야 합니다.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무분별하게 정보이용료를 사용했다가는 다음 달 더 큰 요금 폭탄을 맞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보이용료현금화 서비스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이용자의 현명하지 못한 판단이 초래하는 결과입니다. 따라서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반드시 다음 달 요금 납부 계획까지 고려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정보이용료현금화는 단순히 급전을 마련하는 수단을 넘어 현명하게 사용한다면 매우 유용한 금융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 발급이 어려운 사회초년생이나 주부, 프리랜서의 경우 신용점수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소액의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결제가 가능하지만 국내에서는 결제가 어려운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해야 할 때 정보이용료현금화를 통해 마련한 자금으로 결제하는 등 다양한 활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모든 금융 서비스가 그렇듯 정보이용료현금화 역시 사용자의 책임감 있는 자세와 현명한 계획이 동반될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예기치 못한 일로 현금이 필요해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신가요? 월급날은 아직 멀었는데 갑자기 차가 고장 나 수리비가 필요하신가요? 혹은 사랑하는 가족의 생일 선물을 사고 싶은데 지갑 사정이 여의치 않으신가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던 해결책이 숨어 있습니다.
저희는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님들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해결책을 제시해드립니다. 무엇보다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정식 사업자 등록을 통해 안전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복잡한 서류나 절차, 기다림 없이 지금 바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저희에게 문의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최종적으로 입금되는 금액의 추가 10%를 더 지급해드리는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10만 원을 현금화하신다면 1만 원을, 50만 원을 현금화하신다면 무려 5만 원을 추가로 더 받아 가실 수 있는 전무후무한 기회입니다. 같은 한도를 사용하더라도 누구를 통해 현금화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손에 쥐어지는 돈이 달라집니다. 이왕 이용해야 한다면 가장 좋은 조건으로 가장 안전한 곳에서 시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 아닐까요? 이 이벤트는 한시적으로 진행되며 예고 없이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서두르셔야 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여러분이 받을 수 있었던 추가 혜택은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정보이용료현금화란 무엇인지, 그 장점과 주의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매달 의미 없이 빠져나가던 통신요금의 일부가 사실은 필요할 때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나만의 비상금고였다는 사실, 이제 모두 이해하셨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저희의 전문성이 만난다면 그 어떤 재정적 어려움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위기는 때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정보이용료현금화가 여러분에게 바로 그 기회의 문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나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세요. 여러분의 숨겨진 자산을 가장 확실하고 가장 풍족하게 현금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 10% 지급 이벤트의 특별한 혜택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